샬롬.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시편 구십팔 편 구십구 편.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구십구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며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리며 시온에 계시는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심을 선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새 노래로 주님께 찬송하게 하시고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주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구원을 베푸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게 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소서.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치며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하게 하소서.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하나님 앞에 즐겁게 소리치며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치게 하시고 큰 물은 박수하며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게 하시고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므로 거룩하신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날마다 기억하며 찬송하게 하소서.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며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심을 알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소서. 늘 우리 하나님을 높여 거룩하신 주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하게 하소서. 제사장과 주의 선지자들이 간구함으로 응답하신 성경의 역사들을 기억하며 우리들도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간구하며 응답받게 하소서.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며 주께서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시기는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용서하신 하나님을 정확히 알고 늘 아가페적인 십자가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셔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높이며 거룩한 성산에서 예배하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중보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하는 위정자들과 애국 국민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잘못된 모든 악법과 반국과 악한 세력들이 속히 무너지고 부정선거와 모든 거짓이 드러나 진실들이 속히 밝혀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법안에서 새롭게 제정이 되어 각처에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세워져 그 자리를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로 다스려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세우신 한국과 열방의 모든 교회들마다 거짓 목사, 악한 자들이 떠나게 하시고 선한 목사와 알곡 성도로 준비되게 하시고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이기는 자가 되게 하소서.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 등불을 준비하게 하소서. 교회 모든 지체들과 가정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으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게 하시고 세계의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소서. 모든 열방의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